이번 시간에는 만성 염증과 비만의 관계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비만과 만성 염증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악순환의 고리를 형성합니다. 체지방, 특히 내장지방이 많아질수록 염증이 심해지고 염증이 지속되면 체중 감량이 어려워지거나 오히려 체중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 비만이 만성 염증을 유발하는 이유. 지방세포는 염증 유발 물질 사이토카인을 분비, 특히 내장지방, 복부지방이 많을수록 염증성 물질이 증가하여 만성염증을 촉진합니다. 인슐린 저항성 증가. 지방이 많아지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 당뇨병과 염증을 동시에 악화시킵니다. 면역 시스템 교란. 과도한 지방 조직이 면역세포 대식세포를 자극하여 염증 반응을 활성화합니다. 지방간과 염증. 비만한 사람은 비알코올성 지방간 위험이 높은데 이는 간에서 염증을 증가시키고 대사증후군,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이. 만성염증이 비만을 악화시키는 이유. 렙틴 저항성 발생, 식욕 증가. 렙틴 포만감 호르몬 기능이 저하되어 배가 고프지 않아도 계속 먹게 됨. 폭식과 과식으로 인해 체중 증가, 코르티솔 증가, 지방 축적. 만성염증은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 복부 지방 축적을 유발함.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 에너지 대사 감소, 세포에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능력이 감소하여 살이 쉽게 찌고 빼기 어려워짐. 근육 감소, 기초대사량 저하. 염증은 근육 손실을 유발하며 이는 기초대사량 감소로 이어져 비만을 더욱 심화시킴. 삼. 만성염증 비만을 개선하는 방법. 일. 항염증 식단 실천. 좋은 지방 섭취, 올리브오일, 연어, 견과류, 아보카도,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흰쌀, 흰빵, 설탕 대신 통곡물 선택, 항산화 식품 섭취, 블루베리, 녹차, 강황, 브로콜리, 단백질 보충, 닭가슴살, 콩류, 두부, 생선, 근육 감소 방지. 이. 규칙적인 운동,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지방 감소, 인슐린 민감도 개선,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수영, 씨알피 염증 지표 감소 효과. 삼. 스트레스 수면 관리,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을 위해 명상, 요가, 심호흡 실천, 칠에서 여덟 시간 숙면하여 염증 억제, 식욕 조절, 호르몬 균형 유지. 사장 건강 개선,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김치, 요거트, 치커리, 양파 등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 염증을 줄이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 결론. 만성 염증과 비만은 서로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의 관계이므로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단순한 칼로리 조절이 아니라 염증을 낮추는 생활 습관, 항염증 식단, 운동, 스트레스 관리장 건강 개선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만성 염증과 비만의 관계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